하나님 말씀은 욥기 30장 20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욥기 30장 20절 말씀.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욥의 어떤 탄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것이 과연 정당한가에 대해서 하나님께 계속 항변을 하고 묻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정도 되면 욥이 참 아련합니다. 욥은 친구들의 어떤 반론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죠. 그런데 왜 이렇게 대답이 없으신가? 왜 대답을 안 하시나라는 의문이 아니 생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읽기 본문이 30장 16절부터 31절까지인데 이 말씀이 전체 정서를 대표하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무심할 수 있지? 자, 그런데 욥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겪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기독교라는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심도 있게 쓰는 방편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응답이 없는 것 같을 때 혹은 고난이 연속인 것 같을 때 이러한 항변이 나올 때 우리의 초점은 왜 대답을 안 하시나로 가죠. 그런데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정말 안다라면, 그리고 성경의 많은 예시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고 있다라면 질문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이런 침묵 가운데서도 선한 것을 이루시나? 거기에 대한 답은 yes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스라엘의 포로기에도 똑같은 질문이 있었겠죠. 국가적인 질문이 있었겠죠. 주여, 어찌 이렇게 응답을 안 하실 수 있나이까? 그러나 그 포로기가 이스라엘을 정화시키는 단계였다는 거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고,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세례 요한이 등장할 때까지도 성경에 기록되진 않았지만 400년 이상 어떠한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버려진 존재 같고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되어서 신약을 딱 시작하면 그냥 로마에 점령당한 채로 시작하죠. 하지만 그 침묵의 400년 동안 오히려 주님이 오실 것이 준비되었고 그 하나님께서 침묵 가운데서도 능히 선한 것을 이루어 가시고 영혼을 보듬으셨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등장 앞에서 회개 운동이 일어날 수 있었고 주님이 오실 길이 예비되는 등등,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볼 때 우리는 이런 침묵 가운데에서도 선한 일을 이루시는가에 대한 그러한 사고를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제가 지난 주일에 얘기한 그것과도 똑같아요. 우리가 구하라 받을 것이요에서 우리는 항상 그 말씀 보면서 구하면 받는다에 집착을 하는데 정작 그 말씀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다? 구할 수밖에 없는 우리와 구하면 주시는 너의 아버지가 있다를 집중시키는 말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침묵 가운데에서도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아라가 되는 거죠. 왜 이러한 고난 중에서도 침묵 가운데에서도 선한 것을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필요한가? 그리고 우리는 왜 그것을 보아가는 믿음의 눈을 길러야 하는가? 조금 이렇게 좀 비약적으로 도약하는 논리이긴 하지만 이것을 보여드리는 게 제일 선명하다 생각합니다. 자, 보세요. 아니, 어찌 이렇게 돌아보지 않고 대답이 없으시나이까를 가장 크게 절규한 말은 사실 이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누구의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말씀. 그 침묵과 그 버림이 그냥 비극이었냐는 거죠. 그것이 정말 방치하고 내버려 둔 것이었냐는 거죠. 아니지 않습니까? 그 침묵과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생명과 구원의 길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이다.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그림자처럼 오늘 욥이 당하는 고난이 왜 하나님 없죠? 이게 정당한 고난입니까? 바꾸겠습니다. 예수님이 당한 고난과 재판은 정당했습니까? 다 불의 가운데였고 악의 집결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침묵하시는 것 같았으나 그 순간이 전력을 다한 때였으며 가장 위대한 구원의 방편을 이루시는 단계였으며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순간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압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그러한 하나님이 역사를 이어가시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때때로 오는 주여 왜 나를 돌아보시지 아니하시나이까는 정말 주님이 돌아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왜 대답이 없어요를 따지기보다 확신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 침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 거 맞지요. 거기서 우리의 믿음이 갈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항상 하나님과 예를 들어 우리 느낌에서 소통이 잘 되고 즉시로 응답되고 그거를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굳건히 믿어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욥기 30장을 쭉 읽어가다 보면 욥의 모습에 굉장히 대조적인 두 모습이 나옵니다. 25절에 고생하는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제로 욥은 부자였는데 그 부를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썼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적선한 정도가 아니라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함께 울어주던 굉장히 선한 자였습니다. 멋있죠. 멋있죠. 그런데 그랬던 내가 지금 어떻게 되었다? 28절. 야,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 이거 되게 절박하죠. 지금 몸이 다 상한 겁니다. 햇빛에 탄 것도 아니고 그냥 뒀는데 시커매진 그 건강의 쇠약함, 그 비통함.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아니, 예전에는 내가 당당한 모습으로 남들을 돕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내가 되게 비굴한 모습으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는 이 상태. 왜 이 두 가지가 대조되냐 하면 이 멋진 모습에서는 하나님이 있고 이 비굴한 모습에서는 하나님이 없느냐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를 욥이 깨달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에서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겁니다. 가장 비굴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전력을 다해서 보살피고 계시며 거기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가 우리는 봐야 되죠. 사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기쁨은 격려를 하지만 진짜 우리를 키우는 건 고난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깊어짐, 내가 납득하는 것 이상의 하나님의 역사를 알아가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중에서 이렇게 체감하게 하십니다. <coughs> 그리고 그러한 체감의 가장 절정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다라는 것을 알 때에 아, 하나님께서 일하심은 진짜 신묘막측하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나에게 납득 안 되는 것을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하고 계신지를 끊임없이 집중해야 되는구나. 이것이 믿음이구나를 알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면 이 25장 잘 나갈 때, 25절 잘 나갈 때, 28절 이 비통할 때 모두의 하나님의 능력이 묻어있다를 요약 정리한 게 바울 아닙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배부름, 배고픔, 풍부, 궁핍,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모든 것에 처할 줄 아는. 이거는 신변 잡기가 좋아졌다는 얘기가 아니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갈 뿐이다라는 바울의 고백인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성경이 얘기하는 건 굉장히 일관적이고 부요하고 입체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논리 가운데 나오는 게 그 유명한 13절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기도하면 다 돼. 그 정도 말씀 아닌 거죠. 비천에 처할 때라도 주께서 능력 주심을 멈추지 않는 걸 알기 때문에 바울은 채찍을 맞는 순간에도 복음 전함을 멈추지 않았던 결의가 있었던 겁니다. 배가 파손되는 와중에서도 그 비굴하게 나무 조각 잡으면서 생존하려 그랬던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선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 야곱도 <coughs> 사실 이런 고백을 해요. 야곱이 최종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린 게 뭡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고백이 야곱에겐 이렇게 표현됐어요. 하나님과 씨름한 다음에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 실력에 내 인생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지 아니하면 내 인생은 의미가 없습니다를 깨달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욥기의 이 항변, 왜 대답이 없어요? 그러나 그 대답이 없는 상황을 따질 것이 아니라 여기서도 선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의 상황이라는 게 좋은 상황만 의미가 있고 나쁜 상황, 내 기준에서 나쁜 상황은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전력을 다하시는 하나님을 보아가는 것이죠. 사실 우린 우리 인생에서 왜 이런 일이 생기지? 막 되게 모순으로 여기는 것들이 있는데 결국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욥의 친구들의 신앙 논리가 딱 본인들의 생각에만 갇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욥도 자라나는 것에 있어서 보면은 모순점을 지적하는데 모순도 우리 틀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A가 B가 돼야 되는데 A가 C면 모순이야 그러잖아요. 그것도 결국 우리 이해와 납득 안에서의 모순일 뿐이지 죽음에서 생명을 만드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모순도 아닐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아간다라는 것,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사야 55장에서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달라서 무의미하게 지나가는 것 같은 것에서 풀을 기르고 있다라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는 정말 알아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 하루 여러분들에게 참 격려가 되기를 바라요. 우리는 내가 딱 계산했을 때 풍부와 비천이 있으면 풍부에서만 역사가 <laughs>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비천 속에서도 전력을 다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내 삶을 의미 있게 인도해 가실 것이고 내가 그 선한 하나님을 확신하며 갈 때에 분명 유의미한 깨달음과 결론과 성장을 주실 것이다. 이게 <coughs> 오늘 저와 여러분의 참 진정 고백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울이 병이 있었잖아요. 낫게 해달라 그러잖아요. 낫게 해주시나요? 안 낫게 하십니다. 은혜가 족하다. 아, 이게 족한 상태구나. 모순 아니에요. 우리 틀일 뿐입니다. 그 모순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큰지를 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선한 것을 이루고 계심을 보게 하소서. 정말로 네, 상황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분명 선한 것을 이루고 계심을 보게 하소서. 또 하나, 이제 연말 준비와 24년 준비를 하는데 이것이 단지 행정적 준비요, 우리가 한 해가 끝나간 해가 아니라 하나님 어떠한 풍부가 올지 비천이 올지 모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확신케 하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못 봅니다. 나의 성정대로, 나의 판단대로, 나의 만족대로 모든 것을 보기 때문에 죄에 가리워진 눈이 하나님이 하는 일을 정말 못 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하나님 앞에 항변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따지며 일이 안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런 항변조차도 받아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능히 인도해 가시리라 확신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진정 내어 맡깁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선한 일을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며 보아가며 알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주 앞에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기로에 서 있는데 모든 이들의 진로와 모든 이들의 다다른 상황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분명 선한 것을 이루고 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coughs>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틀 안에서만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이 일 안 한다 생각할 때 많습니다. 그러지 아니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늘의 분량대로 성장케 하시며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놓치지 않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의 기도 제목 주께서 선히 들으시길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